컬리 평택 상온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아이비팀의 주 업무는 입고와 적치 그리고 보충입니다. 그중 여러분이 주로 하게 될 업무는 적치입니다. 적치란 입고된 상품의 유통기한과 수량을 확인 후 지정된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지급되는 피디에이를 통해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하여 표기된 정보들을 실물과 비교 확인 후 옮겨주시면 됩니다. 우선 상온센터 내부의 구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곳을 시작으로 A존부터 시작하여 B존, 씨존, 씨비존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계신 워크스테이션 뒤쪽으로 D존이 위치하고 있으며 D존의 위 메자닌층이 바로 G존입니다. 그리고 저 끝으로 가시면 H존과 I존까지 각 구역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상온 아이비에서 사용하는 피디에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잠금 장치가 있으며 잠금 버튼을 눌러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 배터리 커버가 열리게 됩니다. 배터리 모양을 확인하신 후 올바른 방향으로 삽입한 뒤 배터리 커버를 닫아주시고 잠금 장치를 눌러서 왼쪽으로 다시 잠궈주시면 됩니다. 왼편 상단에 전원 버튼, 그 아래 양쪽에는 바코드 스캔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전원이 켜지며 바코드 버튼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눌러주시면 스캐너가 작동합니다. 자, 우선 지급되는 피디에이의 물류센터 입고 시스템 화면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선 로그인은 현장의 관리자가 해드릴 겁니다. 보시면 상단에 이제 본인의 이름과 로그아웃 버튼이 있으며 그 아래쪽으로 각각의 메뉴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게 될 적치 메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적치 메뉴를 누르시면 상품 코드 스캔이라는 입력창이 깜빡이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적치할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하시면 되고, 이 상품을 스캔하시게 되면 이번에는 이동지번 스캔이라는 입력창이 깜빡이면서 그 아래쪽으로 적치지번 안내라는 문구와 함께 이 적치할 상품의 수량과 유통기한, 그리고 이 상품이 현재 위치한 피킹 지번과 보충 지번들에 관한 정보가 나옵니다. 이 정보들을 확인하신 후 적치할 지번으로 상품을 가지고 가서 해당하는 지번에 상품을 적치하시고 해당하는 지번에 피디에이를 스캔을 하시게 되면 피디에이 화면 맨 아래쪽에 이제 해당하는 상품의 지번과 수량, 이동 확정이라는 문구가 파랗게 활성화가 됩니다. 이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완료가 됩니다.